이놈의 새끼가 어디 보람을 업고 밥상머리 앉아 많이 까분다.
딱 빼보면 사람들이 막 갖고 막 오빠야 하고 막 금방 넘어가 본다.
요새 코로나19 때문에 하루하루가 왜 이렇게
그래서 매일신문사 측에서도
좋은 축하 자리를 좀 마련하려고 했었는데
이번에 하여튼 뭐 흥행이 좀 잘 된 것 같아가지고.
야야, 밥 먹어라.
비온 뒤
어? 어이? 이거 뭔 정신을 사냐고? 어이?
소변은 누구해요?
빠따 사줘, 블럭 사줘, 그게 언젠데.
사줘, 사줘.
좋은 기회가 생겨서 그래서 일단은 아들이랑 좋은 그 추억도 만들게 됐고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한테 우리 이거 찍었다 한 표 눌러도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아, 이놈 새끼가 이제 성악을 하구나 그것도 알게 됐고 최근에 콩쿨 나가서 상도 많이 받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조만간에 사람들 한 구디 막 모아가지고 과음방송 지도해 주려고 계획 중입니다. 그래서
원래 뭐 사투리의 뭐 단어 이런 걸 잘 몰랐는데 이번에 영상 찍으면서 이제 사투리를 뭐 배운 것도 있고 뭐 많은 거를 알게 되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사투리, 대구 사투리 보급에 저도 있는 힘이 기회가 있다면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김미정, 권태율, 김규원, 한남우, 안성환 2021 대구 경북 사투리 UCC 백일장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1년 3월 17일 계명대학교 총장 신일희, 매일신문사 사장 이상택 대독. 김차식. 이하 내용은 대상의 내용과 같습니다. 2021년 3월 17일 계명대학교 총장 신일희, 매일신문사 사장 이상택 대독. 네, 전달 부탁드립니다.
수도권 집중화가 되면서 지방에 대한 약간 소외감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지역에서 이런 사투리 대회를 하면서 특히나 우리 사투리란 건 우리가 지역에서 꼭 보존해야 될 문화유산 같은 항아리입니다. 여기서 잘 담아서 우리가 보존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UCC 사투리 백일장 정말 축하드리고 앞으로 더 많이 키워나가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시상식을 이렇게 자연스럽게.